찬송가 백팔십삼 장 찬양드립니다. 백팔십삼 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이 찬송 드리심으로 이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팔십삼 장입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조목이 무성하리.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 하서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까지를 봅니다. 사무엘 하서 삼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구 절 말씀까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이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찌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신 앞에 엎드려진 같이 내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며 우니라.
내 발이 착고에 석양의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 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다 같이 봅니다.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죽은 아브넬의 장례를 치르면서 보여준 다윗의 슬퍼하는 모습이 자세하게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만 보게 되면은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거든요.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의 상여를 따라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상여를 쫓아가면서까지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면서 애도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전 이스라엘의 왕이 아니죠. 유다 족속만의 현재는 왕으로 있습니다. 근데도 아브넬의 상여를 따라가고 있는 것입니다. 한 족속의 왕이긴 하지만 그래도 왕이지 않습니까? 왕인데도 불구하고 한 그 장수의 죽음을 이렇게 애도하고 있습니다. 자기의 장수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슬퍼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음 절에는 소리 높여 운 얘기까지 하고 있어요. 삼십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얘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에 또 그치지 않습니다. 거기에 더 나아가서 애가를 또 지어서 부르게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널리 그 죽음을 기억하게 하는 모습을 다윗이 보여주고 있어요. 근데 다윗이 지은 그 애가의 가사가 중요한 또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 애가의 가사 내용이 짧게 나오고 있거든요. 특히 삼십사 절 말씀, 우리가 이 말씀은 다 같이 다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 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아멘. 아브넬에게는 죄가 전혀 없다는 것, 이것을 이 애가 속에서 분명히 했습니다. 죄가 없으니 결박되지도 않았고 착고에 채이지도 않은 상태에서 억울하게 죽음을 당했다고 하는 것이죠. 근데 그를 죽인 요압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말을 했느냐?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압을 불의한 자로 분명하게 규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나아가서 삼십팔 절에 보게 되면은 아예 아브넬에 대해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딱 못을, 못을 받고 있습니다. 그 말씀 보게 되면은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딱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요압에 대해서는 더욱 아주 그 심하게 말을 합니다. 마지막 절 삼십구 절이 그 말씀인데요. 삼십구 절에 보면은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의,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딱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자기가 장수로 거느리고 있는 부하들이잖아요. 요압도 그렇고 물론 이제 그 아사헬은 죽임을 당하긴 했지만은 그 어, 형제들이 다윗의 조카로서 또 이제 왕의 신하로서 잘 도와가지고 나라가 잘 서도록 해야 되는데 이들이 지금 왕과 친족이라고 해가지고 이 아, 못된 행위들을 해서 다윗이 왕으로서 나라를 다스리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렇게 지금 다윗이 밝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요압에 대해서도 그렇고 아브넬에 대해서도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것은 전혀 도움이 안 되는 내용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정치적으로 어, 그렇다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브넬은 아무리 그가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다 하더라도 이스보셋의 장수잖아요. 유다 족속, 다윗이 지금 왕으로 있는 것은 유다 족속의 왕입니다. 그런데 아브넬은 상대의 나라라고 할 수가 있는 이스보셋의 장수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요압은 어떻습니까? 요압은 자기 나라, 자기의 장수잖아요. 그리고 요압 그 말씀에 보게 되면은 요압이 이 아브넬의 이 사건을 딱 알게 되었을 때, 그때가 언젠가 하면은 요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을 때 이것을 알게 돼가지고 그 아브넬을 죽이게 되는 것이거든요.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승리 개선 장군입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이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으니 도움이 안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얘기를 지금 다윗의 이 애가를 듣는 사람들이 다 누구냐 하면은 유다 족속 사람들이잖아요. 그러므로 보통 유다 족속 사람들이라고 한다면은 이런 애가를 누가 좋아하겠어요? 상대 장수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지만 그 상대 장수를 높이 치켜 세우고, 반면에 요압, 아, 요압이 자기들의 장수인데, 그리고 또 그 죽인 또 이유가 전혀 없진 않지 않습니까? 자기 동생 죽인 원수를 갚은 것이니까. 유다 족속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이것에 대해서 좋아할 리가 없죠. 근데 이상한 것은 이 백성들의 반응이에요. 이 다윗이 아브넬 죽은, 죽은 것으로 말미암아 장례를 치르면서 슬퍼하는 모습들, 그리고 애가를 지어서 백성들에게 부르게 한 그 어, 일들뿐만 아니라 그 내용, 이것을 보면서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했느냐, 그게 어, 삼십육 절에 나오는데 삼십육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온 백성이 보고 기뻐했다 그랬습니다. 왕이 그러면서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좋아하게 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 보게 되면은 아, 백성들이 왜 기뻐했을까? 이스보셋의 그 나라의 백성들도 아니고 유다 족속의 사람들인데 왜 이렇게 기뻐했을까 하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다윗의 이런 행동을 통해서 아브넬을 죽이거나 죽이게 한 것, 이것이 다윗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백성들이 알게 됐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백성들이 다윗의 됨됨이를 알게 됐기 때문에 좋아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게 어떤 면에서 맥락에 적합해요. 백성들이 다윗이 왕으로서 진짜 어떤 사람이냐 이 사건을 통해서 알게 됐다고 하는 것이죠. 백성들은 자기들의 왕이 어느 한쪽에 치우쳐가지고 정의롭게 판단하지 못하거나 객관적으로 판단하지 못하는 그런 왕이 되는 것, 이거를 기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왜 그러느냐? 사울 왕 때문에 그렇다고 하는 것이죠. 다윗에 대해서 정의롭게 객관적으로 보지 못하고 이 사울이 사적인 감정에 휘둘리다 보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나라를 위기에 직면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사람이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다가 자기만 죽은 것이 아니라 자기 아들들 다 죽게 만들어 버렸잖아요. 그리고 백성들은 피폐하게 만들어 버렸고, 아마 이 백성들이 그런 사정을 지금까지 모르는 것 같았지만 다 알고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다 판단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왕이 다시 나와가지고 자기들의 왕이 되게 되면은 언젠간 또 다시 자기들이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이 백성들도 다 판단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이 위험 부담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 이것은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 지금 계산에 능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아브넬에 대해서 그 죽음을 슬퍼하고 요압에 대해서는 그의 잘못된 원수 갚음에 대해서 그 비판하고 있는 것, 이렇게 하는 것이 이 다윗이라고 하는 것이 사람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계산에 능해서 그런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처세술이 능해가지고 그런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백성들의 마음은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것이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그러면 이것은 계산해서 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돌아보게 되면은 요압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힘은 있었지만은 정의를 잃은 사람입니다. 다윗의 부하로서 그동안 많은 공을 세웠을지 모르지만은 이 사람은 객관성을 잃은 사람이에요. 바른 정의에 입각해서 행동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브넬은 또 어떠한 사람이냐? 아브넬은 그 이스보셋의 나라에서 권력을 쥐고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었지만은 이 사람은 그 중심이 잘못된 사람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권력을 등지고 자기의 왕, 주군이라고 하시는 이스보셋에 대해서 못되게 굴었잖아요. 못된 사람인 거죠, 이 사람이.
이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행동했느냐? 다윗을 가만히 보게 되면은 겉으로 보면은 우유부단한 사람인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세상적인 기준에 의하면은 아무런 기준이 없는 사람인 것처럼 행동하지만은 실제 다윗은 보이지 않는 기준에 의해서 분명하게 움직이고 있는 사람임을 보여주는 것이죠. 요압의 됨됨이, 아브넬의 됨됨이, 그런 가운데 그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느냐. 겉으로 보게 되면 어떤 면에서는 다윗은 아브넬만 못한 사람일 수 있고 요압보다 못한 사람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지만은, 그러나 가만히 그 행동하는 것을 보게 되면은 그 중심이 분명하게 자리 잡혀 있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이 내적인 기준, 이것은 양을 치고 있었던 그 목동에서부터 왕이 된 지금까지 다윗이 보여주는 일관된 모습입니다. 어디에서 나왔느냐? 그 일관됨이 우리는 그것을 그동안 살펴봤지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골리앗을 딱 앞에 두고 다윗이 한 그 용맹스럽게 외쳤던 그 말에서 딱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다윗이 블레셋 사람 골리앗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나아가거니와 나는 만군의 누구의 이름이요? 여호와의 이름. 여호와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나아간다. 딱 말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모든 삶의 중심, 그게 어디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이름에게, 하나님에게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다윗의 그 내면을 꽉 채우고 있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는 다윗이 지금 아브넬이 죽었을 때 자기 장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슬퍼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요압 같은 경우는 자기의 부하이면서 조카이긴 했지만은 그가 잘못했을 때에 분명하게 그것을 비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모든 백성들에게 자기가 지금 누구 앞에서 왕 노릇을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을 잘 보여줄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 다윗을 신뢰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새기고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만큼은 이 세상 그 어떤 누구의 그 기준을 맞추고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 기준을 맞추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겉으로 보기에는 뭐 세상은 이렇게 될 때도 있고 저렇게 될 때도 있고 사람들에 따라서 이렇게 보여지는 사람도 있고 저렇게 보여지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그런 속에서 어떤 때는 이런 모습 저런 모습 갖출 수가 있지만은 그 중심 가운데는 가만히 보게 되면은 항상 일관성이 있게 신앙으로 나아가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는 사람이 딱 된다고 한다면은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 보여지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 가운데 새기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가운데 이 시대의 다윗처럼 나아가는 그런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가서 오늘도 주님 만나는 새벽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꼭 만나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말씀을 주셨사오니 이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그 모든 삶 속에서 중심을 잃지 않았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 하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믿음 가운데 중심을 잃지 않는 우리 성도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싸움나이다. 아멘. 우리가 합심해서 말씀 놓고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은 중보기도하는 날입니다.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이 한 분 한 분 생각을 하면서 가정이나 직장, 사업, 또 우리 자녀손들 크고 작은 기도 제목 가지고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특히 우리 환우들, 우리 요양원에 계신 분들을 우리가 항상 마음 가운데 새기고 기도하길 바라고, 우리 군에 가는 청년들, 그리고 우리 소그룹, 그리고 재개발 대책위원회에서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며, 우리 이제 설 명절이 다가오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설 명절 다가오는 가운데 우리 성도들 하나님 경제적 여러 가지 사정으로 참 춥게 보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 합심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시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마음을 모아서 합심해서 기도하며 나갑니다. 오, 성령이여 충만히 역사하여 주옵소서. 말씀 주셨사오니 말씀 가운데 우리가 다시 한번 든든히 서는 그런 믿음의 삶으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중보기도하며 나갈 때 우리 성도들 하나님께서 기도 제목 하나하나마다 꼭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옵소서. 아버지.